요즘 암호화폐가 아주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의회가 암호화폐 관련 법들을 아주 무더기로 잇따라 내어놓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그동안에 이 가상 암호화폐는 법도 규정도 원칙도 없이 누구든지 마음대로 발행하고 마음대로 사고 파는 그런 형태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나카모토 사토시가 2006년에 암호화폐를 만든 이후에 연방정부는 이렇다 할 법을 전혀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자유방임 상태로만 꾸려져 온 것이죠. 그런데 이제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자, 연방정부가 암호화폐 위크, 또 연방의회가 암호화폐 주간 Crypto Week를 설정하고 지금 입법 작업에 급물살을 타고 있거든요. 조만간 암호화폐의 새로운 법들이 잇따라 쏟아지는데 이 법들이 암호화폐 시세를 크게 올릴 것이다라는 그 기대 때문에 비트코인은 한때 12만 달러도 돌파했고요. 이더리움뿐만이 아닙니다. 이더리움, 또 리플, 솔라나, 그 밖에도 카르다노 등 거의 모든 대부분의 가상 암호화폐들이 뜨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가상 암호화폐 시세가 뜨고 있느냐? 현재 미국 의회에서 만들고 있는 법 조만간 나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시세에 영향을 많이 주는 이 GENIUS법, 크래리티법, CBDC, 루미스법 등이 지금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 가상화폐 법들은요, 단순히 가상화폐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경제 운영의 틀을 뉴욕 증권시장이나 선물시장이나 나아가서는 세계 경제의 질서 또는 각 국가 간의 통화 주권에도 영향을 주는 메가톤급적인 파급 효과를 갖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가상 암호화폐 하는 분들은 물론이고 서로 나는 암호화폐, 가상화폐에 관심이 없다 라고 하는 분들도 지금 의회에서 추진되고 있는 이 가상화폐 법들을 모르면 바로 자신의 통화주권, 경제주권, 흔들릴 수도 있다. 이게 각자의 문제다. 그런 면에서 좀 은밀히 세세히 뜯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법이 워낙 방대하니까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가상화폐 시세에 영향을 많이 주고 증권 거래 제도를 바꿀 수 있는 크래리티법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시간이 허락하면 다른 대목도 잇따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크래리티법이 뭐냐? 말이 좀 어렵죠. 그런데 영어로 하면요, 명확화라는 뜻입니다. Clarity. 단순화하다, 구체적으로 명료하게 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뭐를 명료하게 하느냐? 규제를 명료하게 한다. 그동안에 가상화폐는 그 자체로는 법이 없었는데요. 증권감독원에 해당하는 이 SEC 등이 금융 차원에서, 금융거래 안정화 차원에서 문제가 있다고 해서 갑자기 규제를 하는 그런 사례가 많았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리플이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사랑하고 있는 리플. 한때 잘 나가다가 SEC가 문제 있어 해가지고 소송을 벌이는 바람에 그때 가상화폐 법이 없었으니까 일반 증권법을 이용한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 한 4, 5년 동안 정말 리플이 엄청나게 어려운 시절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런 현상을 막고 미리 법을 명확화해서 사전에 공시하고 이 법을 지키면 더 이상 규제하지 않겠다. 이런 내용이 크래리티법인데요. 그래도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이 조금 어렵죠. 자, 이 크래리티법이 앞으로 세상을 어떻게 바꾸느냐. 그 핵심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크래리티법은 가상암호화폐를 상품으로 규정합니다. 그동안에는 증권인지 상품인지 규정하는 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증권거래소에 흘러다니면 SEC가 이거 증권인 것 같아? 왜냐하면 SEC는 증권을 규제하는 기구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 리플이나 비트코인을 증권으로 의제하고 간주하고 제소를 해서 최종 판결은 법원으로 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혼선이 있었죠. 근데 앞으로는 크래리티법에 트럼프가 만약에 서명을 하면, 곧 서명합니다. 서명하면 이제 모든 가상암호화폐는 상품이다. 따라서 증권에 부과되어 있던 의무가 다 없어집니다.
매우 규제가 적어지는 겁니다. 그 도대체 상품은 뭐고 증권은 무엇이간데 이렇게 규제가 갑자기 변화하느냐? 자, 우리 경제적 가치가 있는 것을 흔히 우리 돈이라고 그럽니다. 돈. 돈에는 1차적으로 화폐가 있습니다. 우리가 들고 다니는 돈. 그것은 말이 필요 없죠. 어디 가도 1달러는 1달러, 1원은 1달러죠. 1원은 1원이죠. 자, 그런데 이 화폐를 가지고 채권을 산다. 국채를 산다. 이게 증권입니다. 증권이라는 건 유가증권의 약자인데 영어로는 시큐리티. 이것은 종이 쪼가리에 불과하지만 그 안에 실제 돈의 가치, 화폐의 가치를 담고 있는 어떤 정서, 그것을 유가, 가치가 있는 정서해서 유가증권이라고 그러거든요. 주식, 채권 이런 게 여기 들어갑니다. 그런데 우리 주식이나 채권 종이 한 쪽짜리인데 그 안이 뭐 1천억 원이 되기도 하고 엄청난 가치를 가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페이퍼 하나가 가치를 가질 수 있는 것은 이 증권에 대해서 발행 요건이라든지 발행 규정을 까다롭게 만들어 놓고 그 규정을 다 지켰기 때문에 사회가 믿고 거래하기 때문에 이 증권이 가치가 있는 것에 따라서 증권에는 발행 요건, 우선 아무나 발행할 수 없습니다. 자격이 있는 주식회사든지 정부라든지 또 증권사, 금융기관만 특별히 허가를 받은 사람만 발행할 수 있습니다. 그거 자체로 공신력이 굉장히 높죠. 그 다음에 이 안에 주식, 채권, 특히 주식 같은 것도 증권인데요. 주식은 회사의 가치를 담보로 이 증권이 거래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일반 투자자들이 회사 돌아가는 걸 잘 모릅니다. 그러면 자기 재산을 제대로 지킬 수가 없고, 그렇게 되면 결국 공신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것을 막기 위해서 회사가 돌아가는 상황을 공시하라, 고시하라, 또 재무제표를 다 내놓게 돼 있습니다. 채권의 경우에도 국채를 발행한다면 회사 재무상태, 정부의 국가 부채 한도, 또 부채 잔고, 이자율 이런 걸 다 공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이 쪼가리 하나에 엄청난 권한을 부여해서 거대한 돈으로 만들어놨지만 대신에 의무도 많다는 거죠. 이 의무를 안 지키면 SEC가 와서 딱 규제를 합니다. 그런데 상품은 뭐냐? 얘를 가장 대표적인 예가 금입니다. 자, 우리가 돈으로 금을 살 수 있습니다. 온스당 얼마다 해서 금을 사는데, 금은 증권과 달리 누가 봐도 금이잖아요. 증권은 전문가가 아니면 이게 증권인지 아닌지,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잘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증권감독원이 또 증권거래위원회라는 SEC가 매일 따라다니면서 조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상품은 내가 금을 산다.
내가 봐도 금이고 미국 사람이 봐도 금인데 거기 무슨 따로 공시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하게 발행 절차를 어렵게 하지 않아도 그 자체로서 가치가 있다. 그래서 감독 당국이 별로 신경 안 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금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어느 날 금을 도둑 맞았습니다. 그러면 금의 수요 공급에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고시할 의무가 없어요. 또 저 남미 남아공화국에서 금광이 발견됐다. 그런다고 하더라도 금광이 몇 톤 발견됐고 그 중에 오늘 몇 톤 캐냈고 이것을 일일이 고시할 수도 없고 고시할 필요가 없다. 한마디로 상품이냐 증권이냐의 차이는요. 상품은 규제가 없다. 누가 봐도 상품이고 뭐 각자가 알아서 거래해도 별로 손해보는 사람이 없잖아요. 뭐 최소한 금이 정품인지 아닌지 정도만 확인하면 되는데 그건 각자가 알아서 조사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증권은 이게 정품인지 아닌지 알기가 매우 어렵고 또 도중에 사기를 많이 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감시 감독을 많이 한다. 자, 이번에 크래리티법에서는 암호화폐는 모두 상품이다 라고 딱 분류해버리는 겁니다. 그동안에는 증권인지 상품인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소에 나왔을 때 아, 이게 SEC에 쓰고 증권인 것 같아 하면 일단 소송 들어가고 최종 판결은 법원에서 되니까 일단 SEC가 잡아 넣으면 골치가 아픈 겁니다. 그런데 이번 크래리티법에서는 원칙적으로 상품이다. 그런데 본인이 이 가상 암호화폐를 발행하는 측에서 우리 증권이다라고 스스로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럼 뭐냐? 자, 증권거래소에 암호화폐를 거래하는 필요가 생겼을 때, 이를테면 지금 ETF 같은 형태, 상장 지수펀드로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이 이미 증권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들어갈 때는 우리 이거 증권입니다 하고 신고하고 본인 스스로 암호화폐를 발행하는 측에서 우리 증권입니다라고 얘기하면 그래? 그러면 SEC가 증권에 대해서는 이러이런 의무가 있으니까 지키세요. 그거 안 지키면 우리가 규제할게요. 자, 다시 말하면 본인이 증권이라고 하는 것은 증권거래소에 거래되기 위한 자기 나름대로 favor를 받기 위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본인이 나는 이거 증권하고 싶어요 하고 클리어하게 clarify, 공시하지 않는 한 상품이라는 거죠.
이 말은 본인이 원하는 상품도 될 수가 있고 증권도 될 수가 있고 유리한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 가상 암호화폐로서는 정말 좋아지는 거죠. 그동안에 이 증권인지 상품인지 규정도 없는데 감독기관이 나서서 SEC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군데서 너 증권 아니야? 하고 막 때렸습니다. 그동안에 가상 암호화폐를 둘러싼 연방정부의 규제는 거의 이게 증권적 성격이 있는데 왜 그게 다 의무하지 않느냐는 거였거든요. 그로부터의 이제 한 단계 넘어섰다. 그런 면에서 규제가 명확화됐다고 그러지만 명확화된 뿐만 아니라 지금 그동안에 나와 있던 규제의 95%는 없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증권은 본인이 원할 경우에 한해서 본인이 증권의 혜택을 받겠다는 경우에 한해서만 증권으로서 의무를 해도 되고 나머지는 그 의무 안 해도 된다. 가상화폐 발행, 관리, 보유, 소지 이런 분야에서 규제가 대부분 없어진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상화폐가 막 뜨고 있는 겁니다. 물론 언제까지 크래리티법 때문에 가상화폐가 뜰지 뭐 그것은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지금 현 단계에서 크래리티법 통과를 점해서 상품 분류라 상품으로 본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규제를 거의 없애는 그런 측면이 있다라는 점을 감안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크래리티법에 의하면요. 예를 들어서 가상화폐를 발행했을 때 뭐 허가를 받는다든지 또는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는다든지 이렇게 할 경우에 그동안에는 SEC가 1차적으로 관여를 했습니다. 이를테면 ETF 리플이 지금 ETF, 현물 ETF 하려고 굉장히 관심을 많이 쓰는데 그거 ETF 할 때는 허가기관이 SEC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상화폐 안에는 증권시장으로 가서 유리한 그런 성격이 좀 있어요. 그 대목과 관련해서 SEC가 계속 이제 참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앞으로는 상품으로 분류하는 것은 물론이고 증권성 성격이 있다 하더라도 SEC는 빠져. SEC 대신 CFTC가 증권성 여부를 판정할 거야. 또 증권성에 따른 의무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것을 판정하겠다. 자, 그렇다면 SEC와 CFTC는 어떻게 다른가? 이 대목, 앞으로 암호화폐는 CFTC와 함께한다. SEC는 대부분 이제 암호화폐 시장으로부터의 굿바이, 사요나라가 되는 거란 말이죠. 자, SEC라는 것은 증권거래위원회인데 우리 1929년에 대공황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뭐 증권 상품들이 우후죽순으로 나와서 많은 문제를 야기했기 때문에 좀 증권시장을 통제하고 규제할 필요가 있대서 만들어진 기관입니다. 1934년에 설립이 됐는데 대공황 4년 동안 논쟁을 거쳐서, 그래서 지금도요, 증권거래소나 돈 만지는 사람들에게 이래 물어보면 어디가 제일 무섭냐? 우리나라는 검찰을 무서워하고 경찰을 좀 무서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은 돈을 만지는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SEC, IRS, FTC 세 군데입니다. 돈 좀 있는 사람, 사실 SEC나 IRS, FTC는요, 돈 있는 사람들은 저승사자 같은 곳이에요. 첫 번째 SEC는 증권을 발행했을 때, 유통시켰을 때 잘못하면 이거 사법 처리까지 합니다. 잡아 넣습니다. 벌금 때리는 건 물론이고요. 허가 취소도 하고. 그 다음에 IRS는 세금, Internal Revenue Service, 우리나라도 국세청이 무섭잖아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공정거래위원회, Fair Trade Commission. 예를 들어서 독점을 했다든지 과점을 했다든지. 자, 그 중에서 SEC, 이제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는 SEC로부터 완전히는 떠나는 거 아닙니다만 거의 90% 이상 떠난다. 그런 면에서 아주 홀가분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Clarity 법에서 말하는 CFTC는 뭐냐? 자, SEC는 Security Exchange Committee, 증권거래위원회. 그런데 CFTC는요, Commodity, 요 상품이란 뜻이에요. Commodity Future Trade위원회, 상품 선물거래위원회. 상품인데 선물로 거래한다. 예를 들면 시카고 상품 거래소 가면 금도 선물로 팔고 비트코인 같은 것도 선물로 팝니다. 그런데 선물 시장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전문가들이잖아요. 일반 금융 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이 선물 시장까지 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선물 거래 시장은 전문가들이 거래하는 시장이라는 걸 전제로 하기 때문에 좀 다소 공시 의무, 시시콜콜 디테일하게 할 필요가 없다. 한마디로 SEC보다는 규제가 굉장히 느슨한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CFTC는요, 1970년대에 와서 생겼는데 SEC보다 약 40년 이후에 생겼는데 이건 파생상품, derivative라고 그러죠. 선물, 옵션 같은 이런 파생상품을 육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구예요.
우리나라는 금융위원회 안에 금융선물위원회를 산하기구로 소리 소문도 없이 자그마하게 두고 있습니다만 미국은 지금 SEC와 CFTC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품을 만들었을 때 허가를 받는다든지 보증을 받는다든지 대출을 받을 때는 CFTC하고 얘기하라는 겁니다. 근데 CFTC는 금융선물위원회로 파생상품을 도와주기 위해 출발한 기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규제를 위주로 한 SEC보다는 훨씬 시장 친화적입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 크래리티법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가상화폐는 상품이다. 그리고 꼭 규제를 해야 된다면 SEC가 아닌 CFTC에서 하겠다. 자, 이 대목이 그동안에 가상화폐 시장에서의 가상화폐 하는 사람들의 소원이다시피 했습니다. 크래리티법이 정말 통과된다면 그 거대한 장벽을 하나 넘어간다. 물론 우려는 있죠. 가상화폐를 둘러싼 사기 사건이 생겼을 때 과연 어떻게 감독 규제할 수 있겠느냐. 또 가상화폐가 블랙홀이 많은데 가뜩이나 세금 탈루라든지 여러 가지 의혹이 많은데 더 어떤 부정거래와를 더 심화시킬 수 있는 온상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 특히 공화당 정부는 그것은 시장에서 알아서 결정할 문제다. 기본적으로 정부는 최소한의 규제만 하겠다. CFTC를 통해서 물론 사기 사건 같은 게 있으면 SEC가 나서게 되고요. 또 세금은 가상 암호화폐에 붙이는 세금은 여전히 IRS가 붙이고 또 공정거래를 하지 않는다든지 하는 것은 FTC가 나섭니다만 이것은 모든 경제행위에 있는 일이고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암호화폐만 특별히 감시감독하거나 특별히 규제를 할 이유가 없다. 이게 트럼프의 공식 입장이거든요. 아무튼 크래리티법이 최종 통과가 되면 그 법 조문을 이 영상에다 좀 찍어드리고 상세한 디테일을 우리 구독자님한테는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자, 지금 가상화폐 시장에 엄청난 변화를 몰고 오고 있는 암호화폐 4법 중에서도 크래리티법을 중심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성공하세요. 감사합니다.